아이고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건강행복채널 몸편 맘편 황닥티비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떤 게 궁금해서 저한테 질문을 주셨나요?
입냄새가 지독해서 걱정이에요.
네, 맞습니다. 입냄새가 뭐 정상적으로도 날 수가 있지만 혹시 냄새가 너무 심하거나 너무 오래가고 특히 이게 주변에서 입냄새가 너무 심하다 얘기를 들으면은 혹시 어떤 병이 있을까 걱정돼서 진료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좀 몇 가지 좀 질문을 해 드린 질문을 해서 답을 들은 다음에 대부분 그냥 진료를 취소합니다. 그리고 다른 진료를 먼저 보고 거기서 특별한 게 없으면 다시 오시라고 하는데요. 제가 어느 병원으로 먼저 들리라고 하는지 일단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대로 이제 구취, 입냄새는 정상적으로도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입 안에 세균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세균들이 음식물 찌꺼기라든가 그 구강 점막에서 떨어져 나온 세포들, 그 다음에 침, 뭐 혈액 같은 것들을 분해를 해서 휘발성 황 화합물을 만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정상적으로 입냄새를 만들어내는 물질이 됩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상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떤 경우에 이런 정상적으로 입냄새가 나느냐? 우선 아침에 일어났을 때죠. 자고 있을 때는 타액 분비가 적어서 침에 의한 자정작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구강 점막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표피가 벗겨지면서 그 표피 세포들이 부패하고 그래서 휘발성 황화합물이 잘 생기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대부분 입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긴장하는 경우에도 이제 정상적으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생리, 임신, 그리고 그 나이가 들거나 특정 약물에 의해서도 이런 입냄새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는 경우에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걱정되시는 거는 어떤 질병이 있어서 혹시 입냄새가 나는 게 아닐까 걱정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왜 제가 내과 의사인데 왜 그 입냄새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듣고 다른 과로 가라고 하냐 하면은 입냄새의 구십 퍼센트가 입 안에서 비롯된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과를 먼저 들리는 게 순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입안의 문제 때문에 입냄새가 나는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강에서 나는 입냄새는 대부분 청결하지 못한 구강 상태 때문에 비롯이 됩니다. 그래서 입냄새의 원인 중 가장 흔한 것은 바로 설태라는 거예요. 이제 이를 닦을 때 저희가 혀를 닦으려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혀 안쪽 부분은 좀 양치하기가 어렵습니다. 막 구역질도 나고 그렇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안쪽에 세균들이 많이 축적이 되는데 거기서 설태가 생기면서 냄새가 발생하는 게 가장 흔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뭐 만성 치은염, 치주염, 충치, 뭐 보철물, 사랑니 주변에 이제 염증이 생기거나 요런 것들로도 이제 냄새가 납니다. 즉 대부분이 치과 때문에 원인인 거죠. 치과가 아닌 경우에 있어서도 이제 입냄새가 날 수 있는데 뭐 축농증, 편도선염, 그리고 뭐 기관지염, 뭐 간이 안 좋을 때, 뭐 당뇨, 뭐 콩팥이 안 좋을 때, 그리고 위염이나 식도염 있을 때, 요럴 때도 냄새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가 구취증이라는 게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냄새를 느끼지 못하는데 어 나는 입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자가 구취증입니다. 이 결벽증이 있는 경우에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도 이런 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직접 이제 냄새를 맡아 주변 사람들이 맡아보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뭐 여담이긴 한데 요새 이제 코로나가 있어서 입냄새를 저한테 직접 맡아보러 가신 분은 없지만 예전에는 입냄새 맡아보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 냄새 맡아보세요. 이게 어떤 질병이 있으면 이런 냄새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보러 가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뭐 입냄새도 입냄새고 가끔 이제 대변 보시고 색깔이나 뭐 모양이 이상하다 하면 그걸 사진으로 찍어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저한테 딱 보여주면서 변이 이렇게 나왔는데 내가 무슨 병이냐 이렇게 맞춰보시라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뭐 입냄새나 그렇게 대변 사진 보고 아무래도 제가 직업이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걸 보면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나중에 뭐 식사하거나 이럴 때 갑자기 입냄새 맡았거나 대변 사진 봤던 거 생각이 나면은 조금 좀 네. <laughs> 자, 자, 여담이 너무 길었고요. 그럼 자, 입냄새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제 치과적인 문제가 있을 때 이제 입냄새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 원인에 맞는 치과 진료를 해서 치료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충치나 불량 수복물, 그러니까 뭐 교정이나 이런 게 좀 불량하게 돼 있을 때요. 이런 것들은 치태와 음식물 찌꺼기를 입안에 남게 하기 때문에 충치 치료와 수복물의 재치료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칫솔질을 잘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치태와 음식물 찌꺼기를 없애서 잇몸과 혀를 청결하게 유지를 해야 됩니다. 뭐 다 아시잖아요. 식사 후 삼 분 이내에 삼 분 동안 하루 세 번, 삼삼삼 원칙 지켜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설탕이 포함되지 않은 정제나 신맛이 많은 과일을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은 침을 많이 분비하게 해서 입냄새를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외에 뭐 아까 얘기 드렸던 치과 이외 질환이 있어서 입냄새가 나는 거면 그 질환에 대해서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어머님, 아버님, 입냄새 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좀 궁금증 풀리셨나요?
대부분은 정상적으로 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혹시 걱정된다 하시면은 뭐 저한테 먼저 진료 보러 오셔도 괜찮지만 우선 치과도 한번 뭐 진료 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당뇨라든가 간이 안 좋다든가 콩팥이 안 좋다든가 뭐 폐렴이나 뭐 편도선염, 축농증 요런 게 있을 때는 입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고런 것 때문에 그런 질환이 있으면서 입냄새가 나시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진료 잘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혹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